여러분 반갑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래 기다리셨죠? 두 주 동안 우리 굿모닝 채플이 잠시 쉬는 시간을 가졌는데 사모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여러분 사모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큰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우리 교회는 또 두 주간 동안 다시 기도를 시작하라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하는데 같은 본문으로 오늘 우리가 말씀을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찬양 같이 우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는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네. 이 세상에서 내 영혼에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겼네요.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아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의 기쁨, 주 안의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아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자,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1년을 주님 안에서 마무리하게 해주시고 또 2022년 우리에게 새해를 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이 새해 첫 번째 날 월요일 이 아침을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찬양합니다. 오늘 이 굿모닝 채플을 통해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는 하나님 각 처소마다 우리 성도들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오늘도 말씀 붙들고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으로 하나님 우리 앞에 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시련들을 넉넉히 이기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열왕기하 4장 1절부터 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의 아내 중에 한 여인이 엘리사에게 부르짖어 이르되, 당신의 종 나의 남편이 이미 죽었는데 당신의 종이 여호와를 경외한 줄은 당신이 아시는 바니이다. 이제 빚준 사람이 와서 나의 두 아이를 데려가 그의 종을 삼고자 하나이다 하니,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이르되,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리라. 빈 그릇을 빌리되 조금 빌리지 말고 너는 네 두 아들과 함께 들어가서 문을 닫고 그 모든 그릇에 기름을 부어서 차는 대로 옮겨 놓으라 하니라. 여인이 물러가서 그의 두 아들과 함께 문을 닫은 후에 그들은 그릇을 그에게로 가져오고 그는 부었더니 그릇에 다 찬지라. 여인이 아들에게 이르되, 또 그릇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아들이 이르되, 다른 그릇이 없나이다 하니 기름이 곧 그쳤더라. 그 여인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나아가서 말하니 그가 이르되, 너는 가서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남은 것으로 너와 네 두 아들이 생활하라 하였더라. 아멘.
지난 2년간 우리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많은 어려움들을 겪어왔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이 자영업자들의 경우는 더욱 독한 그런 시련의 날들을 아마 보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시작된 2020년에 한 해 동안 얼마나 힘드셨으면 극단적 선택을 한 자영업자가 무려 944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 자영업자분들이 어떻게든 이게 버티고 견디어 보려고 하다 보니까 빚이 계속 늘어나는 거예요. 빚으로 버텨가시는 거죠. 그리고 폐업을 하고 싶어도 빚 때문에 폐업을 할 수 없는 그런 지경에 이른 그 자영업자들에 관한 뉴스를 얼마 전 봤습니다. 옛 격언에 돈을 잃으면 조금 잃은 것이요, 명예를 잃으면 많이 잃은 것이며, 건강을 잃으면 모두 잃은 것이다 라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하지만 미국 노스웨스턴대 의대 교수팀의 연구에 의하면 이렇게 갑작스럽게 재산을 잃은 경험이 사망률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가를 연구했는데 1000명당 평소 사망률이 원래 30.6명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64.9명으로 2배가량 넘는 것으로 이렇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옛 격언이 지혜롭지만 완벽하지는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 사람이 살아가는데 이 돈이라는 거, 재정이라는 거, 이런 것이 인생의 절대적인 건 아니죠. 그렇죠? 절대적이진 않습니다. 하지만 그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를 통해서, 이런 연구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을 겁니다. 때문에 우리의 생활 속에 이 무너진 재정의 문제를 어떻게 일으키는가 하는 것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매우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활동하던 시기에 한 신학생이 죽었습니다. 그 가정에 남겨진 아내와 두 아들은 매우 심각한 재정적 위기를 겪고 있었습니다. 성경에도 과부와 고아를 돌아보라는 말씀이 성경에 참 자주 나오죠. 당시 90% 이상의 사람들은 다 빈민이었는데 이 과부와 또 그 자녀들은요, 고아들은요, 정말 빈민들 중에서 극빈층에 속하는 그런 계층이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들은 겨우겨우 빚을 얻어서 생활하고 있었는데 빚은 늘어가는데 갚을 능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던 차에 빚준 사람이 내가 더 이상 기다려줄 수 없으니 그 과부의 두 아들을 종으로 삼겠다라고 최후의 통첩을 보낸 겁니다. 그녀는 이 절박한 마음으로 어린 두 아들을 뺏기게 생긴 이 절박한 마음으로 선지자 엘리사에게 달려가서 그녀의 상황을 설명하며 하소연했던 겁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을 보시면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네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그가 이르되 계집종의 집에 기름 한 그릇 외에는 아무것도 없나이다 하니.
여기에서 무너진 재정의 문제를 어떻게 다시 일으켜야 하는지에 대한 이 몇 가지 지혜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겁니다. 선지자 엘리사가 그녀에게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라고 묻고 있습니다. 심각한 재정의 문제를 겪고 있는 여인에게 선지자 엘리사가 해결의 열쇠가 되었듯이 지금 큰 재난 속에 있는 우리에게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내가 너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라고 묻고 계시는 겁니다. 자, 둘째는 기적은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언제나 그게 기적의 방법이에요. 기적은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엘리사가 내 집에 무엇이 있는지 내게 말하라 라고 여인에게 물었잖아요. 그냥 도깨비 방망이처럼 뚝딱하고 기적이 나타나면 좋겠는데 성경은 또 하나님은요, 언제나 내게 있는 그 작은 것이 무엇이냐, 내 손에 있는 것은 무엇이냐, 너에게 지금 있는 것은 무엇이냐라고 항상 물으십니다. 여러분, 어린아이의 오병이어 작은 도시락 하나가 5,000명을 먹이는 기적이 일어났고요. 다윗의 물맷돌 하나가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통로로 쓰임받았습니다. 모세의 그 마른 나무 막대기는요, 홍해를 가르는데 쓰여졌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주님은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작은 것으로부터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여러분의 손에 쥐어 있는 그 작은 것, 여러분이 갖고 있는 것, 여러분의 능력, 여러분의 스펙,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의 갖고 있는 그런 것 능력이 아무리 보잘것없다라고 생각되어질지라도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것을 주님의 손에 올려놓을 때 오병이어가 되는 거예요. 다윗의 물맷돌이 되고 모세의 마른 나무 막대기가 되는 겁니다. 주님은 거기서부터 기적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셋째, 믿음과 순종이 필요합니다. 선지자 엘리사는 여인에게 많은 그릇을 빌려오라 그랬어요. 분명히 선지자는 많은 그릇을 빌려오라고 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그릇은 빌려다가 뭐 하게요? 지금 당장 먹을 것도 없는데 뭐하러 그릇을 많이 빌려오라고 하세요? 라고 이랬으면 기적도 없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릇을 빌려온 만큼 그릇에 기름이 가득 차서 그걸 가지고 빚을 다 갚고 두 아들과 생활할 만큼 되었다는 거예요. 만약 더 큰 믿음이 있어서 더 그릇을 많이 빌려왔다면 더 큰 재정적 공급을 경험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라고 말씀하셨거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신다 그랬는데 여러분 그 사실을 믿고 순종하면서 여러분 무너진 재정을 다시 일으켜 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그런 재정적인 권세, 재정적인 어떤 권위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그런 믿음을 주셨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여러분 이 재정을 다시 일으켜 가시길 바랍니다.
역대상 29장 12절 말씀에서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할렐루야. 부와 귀, 물질과 영광이 하나님께로부터 옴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2022년 주께서 우리의 무너진 재정을 다시 일으키실 것을 여러분 믿으면서 2022년 믿음으로 놀란 기적의 역사를 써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지난 2년 동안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각 가정들의 재정적인 문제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 무너진 재정의 문제가 하나님 안에서 해결되어짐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실 것을 믿으면서 믿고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각 가정들, 성도들의 각 가정 가운데 무너진 재정의 문제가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 하나님 어디 손 내밀고 꾸고 빌리는 인생이 아니라 나누어주고 베풀어주고 그래 선한 일에 부여한 믿음의 선한 부자들로 아름답게 평생 동안 주님 앞에 가는 날까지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옵소서. 무너진 재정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그런 큰 능력과 역사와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되어져서 그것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재정의 청지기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나에게 믿음을 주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정말 각 가정들마다 이 무너진 인생들이 다시 회복되어지고 재건되어지는 놀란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시고요. 우리 내일 굿모닝 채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세요. 주님은 언제나 내게 있는 그 작은 것은 무엇인가를 묻습니다. 어린아이의 오병이어를 통해 5,000명을 먹이는 기적이 시작되었고, 다윗의 물맷돌이 이스라엘을 골리앗의 창에서 구원했고, 모세의 마른 나무 지팡이가 홍해를 갈랐던 것입니다. 주님은 여러분 안에 있는 그 작은 것으로부터 기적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재정적인 위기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까? 무너진 재정의 위기에서 다시 일어나기 위해 위의 세 가지 방법 중에 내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